태풍이 불어도 우리 집에는 고기 온다. <laughs> 이뻐요. 핑크빛이 이렇게 바들바들하게 나는데 그 대신에 비늘이 없잖아요. 깨끗해요. 너무 이쁘다. 이걸 누가 못생겼다 너 이러면서 맨날 이렇게 보던 뭐예요.
부산에서 먹는 것보다도 부산 아구찜보다 이 맛있네 보니.
아구는 부드럽고 이 건아구는 쫄깃쫄깃하게 맛있고.
쫄깃함부터 틀리고 여기는 약간 아구라 자체가 약간 물컹 물컹하면서 이제 지느러미 부분은 짤기짤기한데 요거는 좀 꼬독꼬독해요. 노가리 찜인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꼬들꼬들한 맛. 마른 아구가 있어야 우리는 마산아구찜은 살아요. 다른 데는 건아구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이 맥은 평생 이어가야 될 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걱정이에요. 이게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사실. <laughs> 내가 하는 한 최선은 다 하지.
짭조름한 바다 내음과 칼칼한 매운맛이 버무려진 골목. 이곳은 마산 아귀찜 골목입니다.
8시 반, 9시 고속도로에서 문을 열어요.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하루 24시간 밤새 불려서 삶아서 준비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좀 그래야 조금 부드러움이 가미가 돼서 하면은 쫀득거리거든.
해풍에 말린 아귀를 손질하고 불려두는 것은 남편의 몫입니다.
준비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가족들이 안 도와주면은 어렵습니다.
그냥 저는 그냥 보조 입장이니까 조금 쉬어라고 제가 힘쓰는 걸 좀 하고 있습니다.
덕장 형식으로 겨울에 3개월을 딱 말려요. 구름포나 그 근처에서 우리가 말리는데 1년의 양식을 그날 그 해에 3개월 만에 다 해내야 돼요. 비 오는 날도 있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가 조금 애로가 있고 사람이 굉장히 달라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작업을 좀 잘해가지고 잘 말려야만이 1년이 조용합니다. 냄새가 좀 난다. 난리 납니다. 우리는 된장도 중요한데 보통 양념을 갖다가 그냥 육수에다가 그냥 간장 양념 뭐 이렇게 해갖고 물러 쓰는 맛하고 이씨 우리의 된장을 써서 만드는 육수에 비해서 만드는 비율하고는 좀 크다고 생각해요. 좀 느끼함이 덜하는 찜이 마산찜이라. 아구, 뭐 마른 거든 센 거든 아구. 그 다음에 나는 된장이라 생각해요.
최고의 뭐 비법이라고 하면은 그 된장 육수 조금 이제 뭐 틀려진 것도 있겠지만은 그때 그 맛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재래식 된장을 이제 담아서 쓰는 그 콩된장의 맛을 이제 못 버리는 거지.
오리지널 뭐 메주를 그대로 써서 하는 거하고 첨가물이 좀 들어가서 하는 거하고는 조금 맛이 다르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그걸 고집을 하고 있거든요.
몇 분이세요? 거기 치워드릴게요. 조금만 계세요. 아니, 뭘로 할까요?
아구찜 이거는 말린 기고 이거 뭐로 한대?
일어나도 되고. 말린 거? 네. 건대 약간 몇 개입니다.
네, 건대 약간 맵게. 마른 찜은 조금 거칠지만 화력하고 비비는 속도에 따라서 졸여져요. 조금 더 늦게 열거나 비비는 속도가 너무 느리게 하면 그것을 곤약이 다 돼요. 죽어요. 숨이 너무. 그럼 뭐 식감이 없겠지.